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지 팥죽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자, 팥을 한 사백 그램 정도 준비했고요. 요거는 이제 한 반나절 정도 물에 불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불려줬더니 착착착 하는 소리가 안 나죠? 아주 말랑말랑하게 잘 불어졌고요. 그 다음에 찹쌀가루는 이거 이제 새알심 만들 거, 소금 조금 필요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솥에다가 팥을 한번 삶아줄 거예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먼저 초벌로 좀 삶아 주셔야 팥의 떫은 맛을 조금 없앨 수 있으니까요. 물은 살짝 잠길 정도로 넣고 한 오 분 십 분 정도 삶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사이 우리는 새알심 좀 만들어 볼게요. 한 한 컵 정도 찹쌀가루 써볼까요? 한 컵 정도, 한 컵 반 정도 써볼게요. 한 컵 반 정도에 소금은 한 살짝 한 반 티스푼 정도만 넣고요. 미지근한 물 살짝 부어주면서 반죽 조금 해보실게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부으면 물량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조금씩. 그래도 소금이 조금 들어가야, 어, 이제 밍밍하지 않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소금 조금 넣어주시면 좋고, 뭐 소금, 설탕 조금씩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달지 않게 먹을 예정이어서 오늘은 떡은, 새알심은 소금, 소금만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반죽을 너무 질퍽질퍽하지 않게 해주시고요. 자, 그래도 반죽을 이렇게, 어, 많이 치대 주셔가지고 찰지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서 떡이니까요. 어느 정도 됐으면 쭉 펴서 잘라주도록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새알심이 조금 듬뿍 들어가 있어야, 어, 맛이 있죠. 어, 저는 이제 따로 쌀알을 이제 넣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새알심이 좀 들어가 있어야 더 맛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주셨으면 그래도 동글리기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조금 모양이 예뻐야 되니까요. 이제, 이제 끓이면 조금 퍼지기는 해도 그래도 처음부터 너무 안 예쁘게 만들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 사이에 팥이 한번 싹 어, 삶아졌거든요. 자, 물 한번 버리고요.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자, 초벌로 삶아준 팥을 찬물에 한번 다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떫은 맛을 다 제거해 줬고요. 다시 한번 이제 끓여주는 거예요. 이제 제대로 삶는 겁니다. 물러질 때까지 어, 믹서기에 가, 갈아질 정도로 어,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삶아 주실 거예요. 물을 계속 가감하면서, 아, 더해주면서 삶아줄 겁니다. 이제 이게 이제 끓이는 거기 때문에 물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합니다. 자, 옆에서는 팥을 끓이고요. 새알심을 한번 옆에서는 삶아 볼게요. 자, 한번 삶아서 어, 떡을 만들고 저는 이제 나중에 다 된 거기에 팥죽에다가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둥둥 떠올 때까지 삶아주시면 됩니다. 자, 옆에서는 팥이 끓고 있고요. 한 오 분 정도 삶아졌는데 벌써 이렇게 동실동실 다 떠올랐거든요. 다 익어진 겁니다. 처음에는 어, 요거 한 반만 했죠. 이게 삶아지면서 이렇게 불어나니까 어, 요렇게 돼야 좀 먹기 좋은 크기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 너무 크게 자르시면 어, 어, 이제 새알심이 어, 이제 너무 크게 삶아지니까 조금 작게 자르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찬물에 한번 씻어서 옆에 둘 겁니다. 자, 한 이십여 분 정도 삶아졌고요. 국물이 뽀얗게 좀 우러났죠. 어, 한번 이렇게 만져보면, 드셔보면 어느 정도 잘 씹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충분히 불려놔 줬으면 이제 한 이십여 분만 삶아 주셔도 어, 믹서기에 갈 때 충분히 잘 갈리니까요. 잘 불리시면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믹서기 갈아 볼 겁니다. 믹서기에 여기에도 이제 물을 조금씩 첨가해 주면서 갈아 주실 거예요. 자, 음, 두 번에 걸쳐서 양이 좀 충분히 되니까 두 번에 걸쳐서 갈아 볼게요. 자, 다 갈아 주셨으면 이제 옆에다가 다시 한번 끓여 줄 거니까요. 저는 조금 걸쭉한 걸 좋아해서 이렇게 조금 걸쭉하게 갈아봤습니다. 고운 걸 좋아하시면 안에 이제 가루가 아주 곱게 갈아주시면 돼요. 자, 눌러붙을 수 있으니까요. 살살 저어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 어, 좀 물이 부족하면 조금, 어차피 이제 수분이 좀 날아갈 거니까요. 어, 야, 불은 이제 약불 정도에서 이제 너무 세게 하면 다 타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살살살 물을 좀 부어주면서 저어주면서 그렇게 만드실 겁니다. 자, 아까 준비한 새알심도 지금 넣어줄게요. 새알심도 넣어주시고, 새알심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모양이 사네요. 이렇게 소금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설탕은 미리 넣는 거 아니고요. 드실 때, 어, 설탕은 기호에 따라서 뭐 한두 스푼 정도, 어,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 거예요. 미리 넣으면 뭐 이제 삭을 수 있으니까요. 소금만 살짝 넣어 드시는 겁니다. 자, 이대로 한번 싹 끓여주면 그대로 동지 팥죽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글보글 용암이 끓어오르듯이 올라오면 다 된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새알심도 아주 맛있게 잘 익었네요. 자, 이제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예쁜 그릇에 담아봤고요. 장식용으로, 어, 아까 새알심을 좀 남겨놔서 담아봤습니다. 자, 드시기 전에는 설탕, 소금 간은 아까 좀 해놨으니까요. 소금을, 어, 음, 소금 간은 필요하시면 조금 더 하시면 되고, 저는 어느 정도 소금은 다 됐다고 보고 설탕만 좀 넣어봤어요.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 아주 맛있네요. 팥이, 어, 향도 좋고, 반드시 소금 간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뭔가 맛이 더 사는 느낌입니다. 소금을 안 넣었을 때는 이렇게까지 맛이 안 올라오거든요. 소금, 설탕을 꼭 넣어주시고, 새알심도 음, 쫄깃쫄깃 아주 씹는 맛이 있죠? 집에서 직접 만든 새알심도 듬뿍듬뿍 들어있어서, 어, 맛이 있어요. 음, 그죠? 추운 겨울에, 음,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음, 팥죽 한 그릇 하면 아주 행복한 시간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동치미 같은 거 같이 내셔가지고 드시면 되겠죠? 아, 동치미 같은 거 좀 내셔서 팥죽이랑 같이 맛있게. 음, 아주 맛있습니다. 팥을 설탕 넣어서 달달하니 여러분도 동지팥죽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